안녕하세요, 차다빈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도 궁금해하지 않는 티엠아이가 많이 들어있는 바로 그 영상, 날먹 영상을 찍을까 합니다. 물론 저만 좋아하고 저만 사랑할지도 모르는 그런 영상이죠. 오늘 저녁으로 간짬뽕하고 짜파게티를 섞은 라면 요리를 먹었는데요. 근데 이게 원래 조합은 간짬뽕하고 공화춘으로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깜빡하고 안 사서 너무 추워서 다시 사러 가기에는 뭐해서 그냥 있는 재료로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맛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따로 여러분들이 실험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맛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매우 춥더라고요. 그래서 나가고 싶지 않더라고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제 말에 공감할 거라 믿고 오늘 영상 마칠까 합니다. 늘 제 영상을 봐주시고 늘 힘내라고 조회수를 올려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제가 그 힘을 받아 늘 올립니다. 근데 저는 따로 이런 날먹 영상을 찍거나 영상 못 올릴 때도 따로 감사의 노트를 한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늘 좋은 하루 되시고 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늘 행복하시고 늘 소원 원하신 대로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